몽골에서 바꿔온 돈 일부를 잃어버리고 현금이 소진이 됐어요. 러시아에서 돈을 찾을 방법이 없습니다.
남아있는 돈은 한국 돈으로 이천 원, 삼천 원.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모르겠는데 몽골에서 바꿔온 돈 일부를 잃어버리고 지금 현금이 소진이 됐어요. 근데 러시아에서 돈을 찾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은 백 달러라도 바꾸려고 지금 은행에 왔는데 깨끗하거든요? 근데 여기 도장 찍혀있다고 돈을 안 바꿔줍니다. 돈에 조금이라도 흠집이 있으면 환전을 안 해준대요. 진짜였어. 돈이 없어요. 현금이 완전히 앵꼬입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최소 이 주에서 삼 주 동안 이르쿠츠크에서 제가 지금 갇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정말 막막합니다. 정말 막막해요. 사람이 진짜 죽으라는 법은 없더라고. 인생 살면서 오르락 내리락 엄청 했거든. 진짜 난 노숙도 해봤던 사람이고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어. 어떻게든 살 길은 나오더라고. 그래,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음.
러시아 마지막 도시로 이동하려고 알아보던 도중에 현금을 분실한 사실을 알았어요. 지금 돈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남아있는 돈은 오늘 숙박비, 영사관에 갈 택시비 말고는 한국 돈으로 이천 원, 삼천 원 그 정도 남았네요. 비상금으로 백 달러는 남겨놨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도장 있잖아요. 요런 작은 흠집만 있어도 은행에서 바꿔주지 않습니다. 어제 세 군데 은행을 갔는데도 어느 은행에서도 바꿔주질 않더라고요. 은행 가니까는 현미경 같은 걸로 이제 이걸 자세히 보더라고. 보더니 흠집 있다고 안 바꿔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멘탈이 나가는 게 현재 여기 러시아에서는 전쟁 중이기 때문에 한국 카드로 에이티엠 출금이나 뭐 카드 결제가 되진 않습니다. 돈이 있어도 돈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어제부터 돈이 없으니까 밥도 못 먹고 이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좀 깝깝합니다. 많이 깝깝해요. 여기 현지 상황도 좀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고립감이 막 오다 보니까 멘탈이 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영사관에 일 차적으로 제가 전화를 했었는데 조금 답변이 너무 애매하게 돌아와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답답한 마음에 유튜브 라이브를 켜서 구독자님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구독자님들이 여러 방안을 알려주시고 했는데, 여기서 한국인들을 찾아서 환전을 한다 하더라도 한국인을 만나러 갈 돈이 없어요. 정말 복잡한 상황입니다. 여행하면서 돈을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는데 하필 그것도 러시아 마지막 도시로 가기 전에 돈 잃어버려가지고 정말 깝깝하네요. 어지럽습니다. 밥도 어제부터 먹질 못해가지고 아, 너무 어지럽고 지금 깝깝합니다. 러시아 루블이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바꾸기도 쉽지 않다고 해서 제가 정해놓은 일정보다 조금 더 이제 바꿔서 왔거든요. 하, 근데 그 돈을 다 잃어버렸네. 일단 영사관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오라고 하셔가지고 가서 대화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나나 밀키스. 아, 아, 맛있어. 바나나 밀키스. 영사관에 다녀왔습니다. 영사관에서 다행히도 도움을 주셔가지고 잘 해결이 됐고, 그래서 저는 다음 도시로 이동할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하게 됐고, 돈이 있어도 못 뽑는 지금 이런 게 엄청난 고립감이 오더라고요. 영사관에 가기 전날에 하루 종일 굶었는데 와, 정말 서럽고, 물론 제 잘못이긴 합니다. 돈을 잃어버린 게 제 탓이죠. 근데 어쩌겠습니까? 돈 잃어버린 거를 어디에다 돈을 흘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해결이 됐습니다. 이 도시에 영사관이 없었으면 저는 진짜로 고립돼서 쫄쫄 굶고 난처한 상황, 아니 난처한 게 아니라 긴급 상황 터질 뻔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다녀왔는데 자세한 내용은 영사관의 보안 문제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지만, 그래도 대한민국 대사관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도와준다, 예, 그런 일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영사관에서 이번에 대화하면서 들은 몇 가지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여기에다가 잘 숨겨놨을 거예요. 이미그레이션 카드입니다. 입국하실 때 종이를 드릴 거예요. 러시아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 종이를 잃어버리면 재판에 회부되는 경우도 있고, 물론 출국도 못합니다. 이 종이를 무조건 챙기고 계셔야지 출국을 하실 수가 있고, 안 그러면 재판에 회부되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요거를 영사관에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안 사실이고, 그리고 현지 러시아 법상 경찰이 동행이나 아니면 수색을 하겠다 했을 때 무조건 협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 나라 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괜히 우리나라 경찰 공권력이 너무 떨어진 것도 조금 문제긴 한데, 여기는 또 되게 강하다 보니까 만약에 거부했을 때는 어떤 불상사가 생길지 모르니까 만약에 경찰이 협조를 구한다 그러면은 최대한 협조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신상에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여기 регистрация 거주 등록 중입니다. 호텔에 가시면은 자동으로 해주긴 하는데 한 번씩 확인을 하세요. 저는 항상 호텔에 체크인하고 체크아웃 할 때마다 регистрация 꼭 해달라고 해서 또 종이로도 발급받아서 그렇게 챙기고 있습니다. 요것도 출국 심사할 때 다 검사를 합니다. 예전에는 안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데 최근에는 상당히 많이 검사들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기차표까지, 호텔에서 묵지 않는 날 숙박을 하게 되는 기차표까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괜히 요런 걸로 이제 벌금 내고 나중에 향후 몇 년간 러시아에 입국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꼭 챙겨서 불상사를 막으셨으면 좋겠다. 요런 바람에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 교민수가 상당히 적다고 합니다. 전쟁이 터진 이후에 많이 빠져나가시기도 하고 최근에는 조금씩 돌아오고 계신 추세긴 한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적은 교민이 여기 계시더라고요. 참 뭐랄까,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도 못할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될 뻔했다. 아무튼 이제 돈도 생겼으니까 밥을 좀 먹으러 가야겠어요. 제가 러시아에 들어와서 한식당을 몇 군데 가봤는데 전부 변형된 한식이더라고요. 유사 한식, 한식인 듯 한식 아닌 한식 같은 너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은 유사 한식당, <laughs> 일단 한식당이라고는 하는데 한식당이라고 부르기는 어려운 그런 곳에 한번 가서 어떤 음식을 파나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무슨 쇼핑센터 같은 데인가 봐. 어, 바로 앞에 있네요. 김치. 많이 변형이 됐더라고요. 여기 러시아 현지의 한국 음식들이 과연 찐 한국 음식일지. 어, 자리가 있을까? 와, 사람 꽉 찼어. 아, 아진, 아진. 아, 예? 여기 앉아서 먹어야겠다. 일단 불판은 있네요. 불판 있고, 저는 까막눈이기 때문에 그림을 보고 시킬 건데 가장 한식하고 가까워 보이는 거, 그런 걸 한번 먹어보자. 그리고 사이드 메뉴를 한번 봅시다. 어, 요런 거는 솔직히 무슨 반찬인지 모르겠어요. 요거랑 요런 거는 여기 모든 반찬 있네. 이거는 한국 음식이 아니야. 중국 음식 같은 느낌이면서 또 잘 모르겠어요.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구소련권 오시면은 스시, 김밥 요런 거에다가 치즈를 넣어 먹습니다. 크림치즈를 많이 넣어 먹어요. 양념치킨이 있네. 근데 이게 양념 발라서 나온 게 아니라 소스를 따로 주는 그런 느낌. 비빔밥은 괜찮아 보이고 정체 모를 찌개들이 많다. 어. 요거는 뭐야? 여기 마요네즈 넣었나? 육개장이라고 하는데 육개장 있고, 아, 이건 똠양꿍이네. 라면도 많이 변형이 된 그런 모습이죠. 보니까는 한국 음식뿐만 아니라 중국 음식도 섞어서 팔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재밌네. 메뉴가 많아. 떡볶이도 있구나. 떡볶이 하나 시켜보고 몇 가지 한번 시켜볼게요. 한국 사람 일도 없다. 아, 러시아 사람.
Здравствуйте. Готовы уже сделать заказ?
네? One 떡볶이?
А, pork or
Pork. 돼지고기 들어갔나?
um,
What is this? 아.
hot? <laughs> Острый.
<laughs> Spicy. I want spicy. And 김치찌개?
Spicy, так.
Spicy. And 코카콜라? 반찬 세트도 한번 시켜보자. 물어봐야겠다 한번. 여기 사장님은 러시아 사람인가요?
А, сейчас. Да, из России, но у него отец э, кореец.
아, I understand.
Токпокки, кимчичиге, кола, банчаны.
알았어. 지금 직원분이 얘기해 주시는데 여기 사장님이
Из Korea.
코리아. 日本人ですか?韓国人ですよ. <laughs> 여기 사장님은 고려인인 걸로 추정이 된다. 아버지가 한국인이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고려인이 맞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너무 좋구만. 아, 따라주시네. 따라주시네. 현재 러시아에서는 코카콜라가 전멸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설탕물인 것 같습니다. 예, 탄산이 너무 적어요. 현지인들이 대부분인 거 보니까 되게 재밌다. 지금 전쟁 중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외식하는 모습도 새롭고 한국 음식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김치찌개인데 일단 빛깔은 어... 김치찌개 같아요. 고기가 상당히 적다. 표정 관리 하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여기서 표정 관리 잘못하면 쳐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딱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요리 못하는 여자친구가 끓여준 김치찌개 맛, 냉탕 김치찌개 맛. 요 반찬 세트도 시켰는데 다 해서 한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이건 뭐지? 계란이네. 데리야끼 계란말이. 이건 목이버섯. 간장에다 묻혔네요. 한국에서 먹는 거랑 똑같네. 치킨무. 요것도 굉장히 싱거운 맛이야. 싱거운 맛. 김치. 김치 진짜인데 이거는? 고사리. 이거 왜 쓰지? 고사리가 써. 제가 알기로는 고려인들이 많이 해먹었다는 당근김치 같아요. 스탈린이 이동을 시키면서 한국 식재료랑은 다르기 때문에 현지 식재료로 많이 한국 음식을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당근하고 마늘하고 볶은 맛 조금 쌉쌀하면서 맛있네 이거. 음. 일단 냄새는 좋아. 떡이 찰기가 없어. 떡이 그냥 부서지는 느낌이에요. 양념은 고추장 좀 바르고 후추 좀 뿌리고 그 모든 과정 생략하고 고추장만 바른 맛입니다. 외국인들이 먹기에는 좀 매운 느낌. 떡이 떡이 아니야. 뭐냐 이거. 몽골이나 베트남만 해도 현지인들이 한식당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에서 일을 하다 오신 분들이나 그거 먹었을 때는 아 그래도 한식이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한식 같은 느낌은 아니야. 되게 신기하다. 냉국수로 먹는 국시입니다. 맵게 먹을 거면 요걸 넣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보시면은 토마토가 들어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러시아 풀떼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국시에는 항상 들어가더라고요. 되게 달아. 일단 면은 요런 느낌, 약간 중면 그런 느낌이에요. 면이 좀 푸석푸석하고 러시아 풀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이색적이야. 근데 동치미 국수 그런 느낌이 살아있고, 매운 소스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 다 때려 넣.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요, 러시아인데. 매운 소스 다 넣었는데 하나도 안 매워요. 지금 음식 먹고 나왔는데 이천 루블 나왔네요. 딱 이천 루블 나왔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식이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 그렇게만 딱 얘기를 하는데, 사실 먹는 내내 계속 머릿속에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웠어요. 한국을 좋아하는 또 러시아 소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소녀들이 한국 음식이라고 가서 먹었는데 저걸 처음 접하다 보면 아, 요게 한국 음식이구나 이렇게 이제 각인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런 거를 생각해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야. 한식당을 저는 항상 다니거든요. 전 밥이 없으면 못 살기 때문에 항상 다니는데 저거를 한식이라고 할 수가 있나. 고춧가루만 들어갔을 뿐인데 그냥 머릿속에서 자꾸 그런 생각만 드네요. 안타깝다. 저걸 한식으로 알고 받아들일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너무 안타깝고, 제대로 된 한식 전파도 필요한 부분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일단은 가장 싼 칸을 예약을 했습니다.
No, кореец. Меня в Корею.
이제 못 가. <laughs> 맞는 것 같아. 불법체. 술을 좀 드신 것 같은데. 알았어요. 이제 그만. 피난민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Ты настоящий кореец.
<laughs> 그럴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죠. 러시아 밤거리는 위험하거든요. 약쟁이들도 많고 술 취한 사람도 많고 새벽 세 시부터 밖에서 계속 있을 수도 없고.